또 대표이사님을 겸임하고 있는 어, 최진영 대표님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 선수가 칠십 킬로그램 경북제고 송진우 홍코너죠. 충북제고의 서병기 선수 아닙니까? 저 청코너 선수는 그레코 로만형 선수입니다.
네.
지금 대한민국 고등부 일 인자입니다.
아, 근데 자유형이 나왔네요.
예, 양형을 다칠 수 있죠. 레슬링 길을 알죠.
오,
그래서 사 대 영을 앞서고 있지 않습니까?
오,
지금 졸업하면 삼성생명에 입단합니다.
오,
고등학교 선수로서 졸업하자마자 삼성생명에 입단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대한민국, 어, 레슬링을 앞으로 양어깨 짊어지고 갈 다크호스다.
와, 예. 서병기 선수가요.
예, 말 그대로 병기입니다.
어, 병기야. 예, 예, 그래요.
예, 예, 예.
말처럼 병기네요.
그래서 지금 가장 고등부 선수 중에서 어, 각광을 받고 있는 선수가 서병기 선수죠.
어, 아,
앞으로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
예.
그렇지만 경북제고 송진우 선수는요, 저렇게 해서는 안 되죠. 상대 선수는 상체 맞았고 하는 그레코 로만형 아닙니까?
네.
절대로 저렇게 파헤쳐서는 안 됩니다. 다리 태클로 들어가면요, 그레코 로만형 선수는 꼼짝을 못합니다.
아, 그레코로만이 주 종목이기 때문에.
예, 원래 자유형 선수가 그레코 로만형을 잘하거든요.
예, 예.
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선수들 태클이 없기 때문에 저렇게 밀리는 겁니다.
음,
태클로 쓰면요, 그레코 로만형 선수는 다리가 그냥 힘을 못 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
음. 그럼 선수를 제대로 파악을 못한 건가요, 그럼?
예.
<laughs> 그, 그, 그 전략을 제대로 못.
그 작전 전략을 잘못했죠. 그리고 자기가 연습할 때 태클 연습을 그만치 안 했기 때문에 저런 현상이 벌어지는 겁니다.
예.
그래서 제가 자유에서는 태클이 아시아를 제패하고 세계를 제패하고 올림픽을 제패한다고 말씀드렸죠. 저 거꾸로 들어가지 않습니까?
예. 어,
그렇습니다. 사 점을 획득하면서 경기가 끝났죠.
어, 아,
원래 레슬링은요, 제일 먼저 딱 선수로 들어오면 자유형부터 배웁니다.
아,
자유형을 하다가, 야, 자, 자유형을 하다가 안 되면 그레코 로만형을 하거든요.
그랬까로.
원래. 그러니까 처음 딱 들어오는 선수는 무조건 자유형부터 배워요. 그래야